토마토나 귤이 공복에 안 좋다는 건 이제 많이들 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건강의 상징처럼 여기며 아침마다 챙겨 먹는 과일들 중 빈속에 먹으면 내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것들이 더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절대 빈속에 먹으면 안 되는 의외의 과일 사 위부터 십 위까지 그 해부학적 진실을 공개합니다. 수박은 찬 성질이 강하고 수분 함량이 압도적입니다. 빈속에 찬 수박이 들어가면 위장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며 소화 효소의 활동을 멈추게 하고 이는 곧바로 배탈과 설사로 이어집니다. 포도의 강한 산성분과 높은 당도는 위 점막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폭발시킵니다. 빈속에 포도를 먹으면 속쓰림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위궤양의 위험을 높입니다. 망고는 흡수가 빠른 과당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빈속에 대량의 망고가 들어오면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고 이를 조절하기 위해 췌장은 인슐린을 과다 분비하며 급격히 지치게 됩니다. 리치에 함유된 하이포글리신 성분은 공복 상태에서 혈당 합성을 방해합니다. 이는 급격한 뇌병증이나 저혈당 쇼크로 이어질 수 있어 특히 어린아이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배에 아삭한 식감을 만드는 석세포는 빈 위장에는 흉기가 됩니다. 거친 섬유질이 보호막 없는 점막을 물리적으로 자극해 상처를 내고 만성적인 소화불량의 원인이 됩니다. 단감이나 홍시 속 타닌 성분은 강력한 수렴작용을 합니다. 빈속의 위산과 만나면 단백질 찌꺼기와 엉겨붙어 거대한 덩어리, 즉 위석을 만들고 장 통로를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아침 대용 일 위 바나나. 빈속엔 독입니다. 바나나 속 풍부한 마그네슘이 혈액 속 칼륨 수치와 균형을 깨뜨려 심혈관계에 급격한 무리를 주기 때문입니다. 평소 심장질환이나 저혈압이 있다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몸에 좋은 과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합니다. 과일은 가급적 식사 후 한두 시간 뒤에 즐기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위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